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HPSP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종목 보시면 여러분들 일단 차트상 봤을 때 이 라인부터 여러분들 자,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쭉 일자로 뻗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어 이제 이 지지 구간을 이탈하면서 자, 좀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여기가 이제 저항대로 지금 작용하고 있어서 계속 저항 돌파 못하고 내려 이제 내려왔다가 여기서부터가 이제 저항 돌파를 했지만 얼마 못 가 떨어졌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미 여러분들 지지 구간을 이탈했기 때문에 지금 손실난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조금 손실을 덜 하는 관점에서 털어내기 위해서 자, 털어낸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계속 또 시도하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자, 그러면서 실망 매물 때문에 이 지지라인마저도 다시 이탈해요. 자, 그러면서 현재 보시면은 이 저항대를 다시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 이 기로에 서 있는데, 만약에 이 저항대를 돌파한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일단 내려오더라도 이 구간은 여러분들 찍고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들 이제 목표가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이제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요. 자, 우리는 이제 목표가를 얼마를 정할 거냐라고 봤을 때, 아, 삼만 칠천오백 원 선, 이 구간까지 목표가를 정하고 이제 여러분들 전략을 짤 겁니다. 자, 그래서 전략을 어떻게 짤 건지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구간까지 가는데 어떤 이슈가 있냐라고 봤을 때 보세요, 여러분들. 자, 크레센도 같은 경우 여러분들 보세요. 어, 크레센도가 뭐냐면요, 에이치피에스피의 지분을 갖고 있는 투자사인데 지금 여러분들 HPSP 매각이, 매각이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발 관세 리스크 등 대외 환경이 불안, 불안정해지면서 딜을 잠정 연기하기로 했다. 자, 매각가를 낮추지 않고요. 낮추지 않고 그다음에 제반 환경이 안정될 때까지 기다리겠다라는 취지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융감독원에 따르면요, 에이치피에스피를 지금 매각 중인 사모펀드 운용사 크레센도 에쿼티 파트너스는요, 자, 프레스토 육 호 펀드를 통해서 소유하던 HPSP 지분 삼십구 점 사 퍼센트를 히트 이천이십오 홀딩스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로 현물 출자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크레센도는요, 에이치피에스피의 지분을 에스피씨로 옮겨서 자본 재조정을 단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HPSP 지분을 담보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자기 자본 투자 비중을 낮추고 출자자들에게 투자금을 자, 분배하겠다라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자, H, 에이치에스, 에이치피에스피의 매각이 좀 장기화될 것을 감안한 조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결론적으로 갈까 안 갈까라고 봤을 때는 지금 당장 좀 가기 힘들어요. 왜냐면요, 보통 우리가 자, 매각에서 새로운 기업이 자, 이 기업을 인수했을 때 자, 어떤 이슈가 나오냐면요, 경영 정상화라는 이슈 때문에 엄청나게 급등하곤 합니다. 근데 이거는요, 이제 좀 뒤로 미뤄졌기 때문에 오히려 실망 매물 때문에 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까지는 어, 왜 가야 되냐면요, 기술적 반등 때문에 가야 됩니다. 일단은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자, 이제는 한번 내려가더라도 N자 형태 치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이 구간을 목표가로 보고 우린 여러분들 전략을 짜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전략을 짤 거냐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일단은 바로 여기서 저항 돌파한다 그러면은 이 구간까지는 여러분들 단기 내지는 수익 관점에서 보고 들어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저항 돌파하지 못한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가 지지라인이거든요. 여기서 지지라인 받치고 확인하는 거 보고서 일단 여러분들 자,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매수를 들어가고 자, 이 부분에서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추격 매수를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비중을 더 높여서 이 구간까지 그대로 끌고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두 가지 전략이죠. 첫 번째는 여러분들 막바로 저항 돌파했을 때 이 구간까지 홀딩, 그 다음에 자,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왔을 때 여기서 매수, 여기서 추격 매수, 그 다음에 홀딩, 이렇게 여러분들 전략을 짜서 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더 세분화된 그런 어떤 전략에 대해서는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로 숫자 일 간단하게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자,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한 전략 전략 대응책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문자 빨리 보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어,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어요. 뭐냐면요, 여러분들은 제가 차트만 보고 무턱대고 지금 매수를 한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보조지표를 사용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요, 알에스아이입니다. 알에스아이. 이 알에스아이가 뭐냐면요, 현재 구간이 과매수 구간이냐 아니면은 과매도 구간이냐를 판단하는 지표인데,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이 사십에서 사십에서 육십 사이에 들어가서 우상향으로 가야 돼요. 지금 우상향으로 가되 지금 좀 꺾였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 저항을 좀 돌파하지 못할 확률이 커요. 그러면 어찌됐든 간 여기서 내려와서 반등했을 시에는요, 자, 다시 이 상단 부분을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매수가를 들어갈 때는요, 보시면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 자, 여기 알에스아이 상단 부분을 막 돌파하면서 이 저항대를 막 돌파하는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땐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매수를 해야 돼요. 매수를. 자, 그래서 어떠, 어떨 때 매도를 하냐? 자, 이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제 과매수 구간까지 넘어가면 여기서 내려와요. 내려오면서 다시 이 상단 부분을 딱 칠 때, 그때 여러분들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보조지표로 알에스아이를 굉장히 잘 활용하는데 알에스아이까지, 알에스아이까지 활용했을 때 승률은 여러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제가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 신호에 잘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예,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단기 시초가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무료 참여 드릴게요. 그래서 하루에 네 종목에서 다섯 종목 정도 추천드릴 거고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릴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중장기 소통방도 제가 무료 참여 드릴 건데, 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겁니다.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자, 여러분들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시중에 얼마냐면요. 자, 만 오천 원에 판매가 돼 있고 쿠폰 적용해야 만 삼천오백 원에 지금 자, 이게 매매가 가능한 책입니다. 근데 일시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다 드리지는 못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한해서 선착순 백 분, 선착순 백 분에게 제가 여러분들 이 주식만, 어, 주식으로 원들, 월급 만들기 책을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빨리 자, 문자 일 여러분들 빨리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 책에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이 있냐? 제가 지금 십 년 넘게 자, 만들어 놓은 기법이 있습니다. 이 기법이 여러분들 자, 어, 백 가지 이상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coughs> 이거를 여러분 것으로만 만들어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이 매매 기법을 다 여러분들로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딱 보내주시면 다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HPSP 살펴봤고요. 전염탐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